원의 중심 표시를 위한 가이드 X라인을 만들었고요. Offset 간격은 오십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서클 반지름 십오, 서클 반지름 오, 서클 반지름 십 그렸는데, 자, 왼쪽에 있는 원의 안쪽 작은 원은 지름으로 표시가 되어져 있어요. 자, 지름이면은 반 나눠서 반지름 수치를 입력하실 수도 있는데 지름값 그대로 한번 입력해 볼게요. C 엔터, 센터 포인트 클릭하고 D 엔터를 입력하고 지름값을 입력을 해주시면 반지름으로 계산이 되어져서 들어가고요. 자, 서클 삼각형의 내접원 그릴 때 쓰리 포인트 탄젠트, Shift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해서 탄젠트 호출해서 원을 그리는 경우보다 실제로는 라인을 그릴 때 탄젠트 옵션을 더 많이 사용을 해요. 라인, L 엔터, Shift 마우스 오른쪽, 탄젠트 시작점 클릭, Shift 마우스 오른쪽, 탄젠트 끝점 클릭, L 엔터, 탄젠트에서 탄젠트로 연결. 자, 방향만 다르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Offset 간격 오십, 서클 지름 십오, 반지름 십오, 반지름 오, 반지름 십. 자, 원의 중심 표시하는 용도로 가이드선 만들었던 것들은 이제 필요 없고요. 다 지우고 탄젠트에서 탄젠트로 연결, 탄젠트에서 탄젠트로 연결. 자, 이제 조금 복잡한 도면 그릴 때는 미리 X라인을 offset을 다 하고 나서 나중에 도면을 그리는 게 아니라, 자, 필요한 부분들 offset을 한 단계 한 단계 offset을 하면서, 자, 교차점 맞춰서 라인 그리고 또 offset을 치수만큼 해주고요. 또 라인 그리고 교차점 맞춰서 또 라인 그리고, 미리 가이드라인 다 만들어 놓고 도면 그리는 거 아니고요. 부분 부분 offset하고 라인 그리고 하는 방법으로 그려주면 가이드선이 좀 헷갈리지 않게끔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결과로 보면은 잘못 그려가지고 다시 또 수정하는 것보다는 조금 조금씩 offset하면서 그려가는 게 헷갈리지도 않고 또 편하게, 결과로 보면 또 속도도 빨리 할 수가 있고요. 자, 다 완성되어졌으면 보조선 가이드라인들은 다 제거하고요. 자, 반지름 오 원 그렸고요. 같은 반지름의 원은 몰아서 그려주시는 게 편해요. 반지름 이십오, 똑같은 원 반지름 이십오. 자, 필요 없는 선들은 전부 trim으로 제거하고 라인 end point에서 end point로 연결. 여기는 탄젠트 아니고요. End point로 object snap 잡아서 연결하시면 되세요. 자, 사각형 가로가 칠십에 세로가 삼십인 사각형 만들었고요. 서클 반지름 삼십오, 반지름 삼십오 원을 그렸어요. 자, 여기에는 또 반지름 십오짜리 원을 그렸고요. Trim을 하는데 사각형의 경계선을 잡게 되면 polyline이기 때문에 어, 여러 번 trim을 해줘야 돼요. 자, 여기도 한 번, 두 번, 세 번 trim을 해줘야 되는데 이 사각형을 X로 explode를 해주면 라인 하나하나만 경계선으로 잡히게 되고요. 자, 그러면 조금 더 편하게 trim을 할 수가 있어요. 자, offset 간격이 삼십씩이고요. 그 자리에 서클 반지름 십오짜리가 그려졌어요. 필요 없는 가이드 선들은 미리 erase로 제거하고요. Trim.